아 오늘 날씨가 좀 흐린 게 아쉬운데 아 뷰가 기가 막히네. <웃음> <웃음> 안녕하세요 고군입니다. 아 제가 오늘 가평 쪽에 왔어요. 저 요새 계속 평일에 땅 보러 다니는데 어 저희 지금 개인 개인 놀이터. 아방궁을 하나 만들어 볼까 하고 지금 보러 왔는데 여기 지금 택지 개발을 이렇게 계속 하고 있는 곳인데 제가 본 땅이 지금 이 구역이에요. 여기가 어 전용 면적이 이제 186평이고 총 216평. 자 바로 이 위치인데 앞에 어 막히는 것도 없고 이게 남향이에요. 이렇게 해서 일조량도 되게 좋고. 저희 캠핑장에서 9km 정도밖에 안 되는 위치인데, 이렇게 제가 싫어하는 버광토도 아니고, 이렇게 석축으로 해서, 아늑하네, 이렇게 들어와 있거든요. 그래서, 뭐, 개인적으로 와서 캠핑하거나, 이제 쉬러 올 때, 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앞에가 이렇게 터져 있어서, 뭐, 도로가 있긴 하지만, 뭐, 이게차 통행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, 이렇게 산 속에 들어와 있으면서도 딱 터져 있어요. 그저 그렇죠, 위쪽으로는 다 개발을 하고 있고, 그래서 이 안쪽에 이런 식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, 상당히 어, 아늑한 느낌이 이렇게 들어요. 그래서 이쪽 안쪽 석축 쪽 라인으로 건물을 지으면 이렇게 이쪽에서 이제. 건물에서 봤을 때는 이제 이렇게 산만 보이는 거죠 탁 트인 시야로 그래서 상당히 어 가격대도 괜찮고 마음에 들어서 어 결이랑 데리고 와서 어 아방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여기가 가평 상면이고 어 집에서 중계동에서는 50분 그리고 지금 캠핑장에서는 이제 9km 정도밖에 안 나오는 거리에요 그래서 여기서 딱 이렇게 건물 짓고 앞마당 쓰고 이렇게 해서 옆에 필지도 조금 저렴하게 나와서 옆에 땅은 조금 더 저렴해요. 1억 3천이라 하는데 음. 앞에 텃밭을 위치도 있고 여기도 하루 종일 이렇게 일조량이 좋아서 어 상당히 메리트가 어, 있는 곳인 것 같아요. 내일 계약을 하러 다시 올까 생각 중입니다. 흐린 게 아쉬운데, 아, 뷰가 기가 막히네.